쉽고 빠른 진짜 뉴스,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. 가수 임영웅님이 이천이십이 년 탑 사백 가수별 서클지수 점유율 조사에서 사백 위권 내에 총 열네 곡이 올라가며 합산 점유율 오 점 오 퍼센트로 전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서클 차트는 국내 및 글로벌 음악 서비스 플랫폼에 케이팝 데이터를 정식 공급받는 대한민국의 음악 차트인데요. 이러한 서클 차트에서 발표한 서클 지수 점유율에서 임영웅님은 총 합산 점유율 오 점 오 퍼센트로 아이돌 가수들을 모두 제치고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임영웅님의 이러한 일 위 기록은 정말 대단한 기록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임영웅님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천이십이 년 다운로드 차트에서도 우리들의 블루스와 다시 만날 수 있을까, 그리고 런던보이가 일 위에 오르기도 했죠. 이에 임영웅님은 이천이십이 년 다운로드 최강자 차트에서 총 팔 회 월간 일 위를 기록하며 대박 행진을 이어나갔습니다. 임영웅님의 이 같은 일 위 소식에 영웅시대 분들도 정말 깜짝 놀라셨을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인기 아이돌들을 모두 제치고 여러 차트에서 일 위를 하시다니 정말 앞만 봐도 대박인 것 같습니다. 올 이천이십삼 년에도 임영웅님이 어떠한 새로운 기록들을 써내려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